안녕하세요. 게임데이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정말 짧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현중 선수가 뛰고 있는 데이비슨 대학의 정규 시즌이 정말 몇 경기 남지 않았는데요. 이제 2경기, 3경기 정도 남았습니다. 네, 정규 시즌이 이제 끝나면 컨퍼런스 토너먼트 그리고 정말 잘하면 March Madness까지 갈 수 있는 기회인데 정말 올 시즌 개인적으로나 팀적으로 또 좋은 성적을 거둬왔기에 마무리도 정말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좋은 마무리를 위해서 저와 함께 이현중 선수의 대학 시절 경기들을 지켜본 구독자분들과 함께 응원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려고 해요. 응원 영상은 되도록이면 30초 이내, 30초 이내로 부탁드리고요. 찍으신 뒤에는 이 아래 이메일 channelgameday.gmail.com으로 첨부해 보내주시는데 보내주실 때 영상에 표기되었으면 하는 이름과 함께 보내주시면 됩니다. 또 얼굴 공개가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잖아요. 마스크 쓰고 찍으시는 것도 뭐 괜찮으니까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일단 제가 편집을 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또 용량이 또 너무 크면은 받는데 어려움이 있으니까 조금 주의해서 보내주시고요. 정말 보내주신 영상 진짜 다 진짜 최대한 제가 다 쓸 예정이니까 일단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데드라인은 한국 시간으로 3월 7일 월요일까지 받은 영상들만 쓸 예정이니까요. 꼭 늦지 않게 잘 보내주셨으면 받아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지금까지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이현중 선수 응원을 잘해온 만큼 또 제가 구독자분들 믿습니다. 정말 멋진 응원 영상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제 빨리 이 영상 끄시고 응원 영상 만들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게임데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